Hello 여러분, hello hello <laughs> hi. <laughs> 잘 먹고 잘 자고 잘 일어났습니다. 또 하루가 시작되었네요. 하루가 시작되었네요. 눈을 뜨니까 야, 댓글이 또 몇 개 저 뒤에 달려있네요. 그죠? 이따가 답을 다 주고 그냥 제 골치 아픈 것부터 먼저 제가 <laughs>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게요. 남자는 심수봉 노래에 이런 노래가 있죠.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그냥 떠나가는 남자가 보내주는 여자도 아무 말 안 하는데 떠나가는 남자가 무슨 말을 하냐고. 맞죠? 저희가 제목 노래 적어놨는데 따라 부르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남자는 모두가 다 그래. 이별에 눈물 보이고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남자는 다 그래. 남자는 여러분 그냥 어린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린아이. 자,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이 세상에 여성의 심리에 대한 책은 수천 권이 있어요. 글쎄요, 혹은 수만 권이 있을지 몰라요. 그 유명한 책, 이름 있는 책만 해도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근데 남자 심리에 대한 책은 없어요, 여러분. 왜 없을까요? 이상하죠. 여자아이는 계속 소녀에서 이렇게 숙녀로 그렇게 이렇게 아줌마로 할머니로 이렇게 변하잖아요. 그런 어떤 묘한 심리를 다루는 책이 많은데 왜 남자는 아이에서 소년에서 청년에서 장년에서 아저씨로 또 그렇게 해가지고 할아버지로 가는 그 남자들의 어떤 심리 상황에 대한 책은 왜 없을까요? 왜 없을까요? 있기는 있어요. 유명한 책, 제가 알기로는 한 서너 권? 그러니까 그런 남자 심리를 찾으려고 하면은 힘들어요. 그런 책을 몇 권 안 되니까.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 맞는지 안 맞는지 몰라도 대충 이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자 심리는 어린아이, 그 유치원 때 그 기질 있죠. 그 기질과 나중에 늙어 죽을 때까지 그 기질이 그렇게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본성이 속성이 거의 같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남자를 유치원 아이라고 생각하고, 자, 여러분 우리 한번 분석해 볼까요? 자, 유치원에 가면은 남자아이들이 소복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자, 있는데 아이들이 다 틀려요. 선생님의 관심을 받기 위한 그 유치원생의 남자의 태도가 다 틀려요. 자, 누군가는 선생님 말을 열심히 들어요. 눈을 초롱초롱 하면서 이렇게, 우리 봉봉 선생님 오늘 무슨 말 하시지? 이렇게 보는 남자아이가 있는가 하면은 누군가 치고받고 싸워요. 그러면 시선을 끌잖아요. 그죠? 누군가는 여러분 막 화내면서 또 막 그냥 또 그렇게 막 시선을 끌어요. 또 누군가는 막 울어요. 또 누군가 눈치를 이렇게 봐요. 이렇게 이렇게. 아, 우리 봉봉 선생님 뭐 하시려 이렇게 저리 보고 저리 보고 이렇게 본다는 거죠. 행동이 다 달라요. 그게 유치원생 아이들의 그 특징이에요. 남자 특징이에요. 근데 그 기질을 남자는 죽을 때까지 가지고 간다는 거죠. 가지고 가는데 그 사실을 잘 알 수 없는 여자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남자는 나이가 들면서 성숙해지면서 바다처럼 넓고 깊고 태산처럼 단단하고 큰 나무처럼 버팀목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하지만 실제로 남자의 속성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유치원생 어린 아이예요. 잘 삐지고, 잘 화내고 토라지고, 또 보기보다 유약해요. 심약하고, 그러면서 인정받길 원하죠. 자기가 좀 못하더라도 아내가 그냥 자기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길 바라면서 칭찬을 먹고 살아가는 그런 그냥 존재들이에요. <laughs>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남자가 어디서 태어나나요? 여자의 몸속에서 태어나잖아요. 엄마의 뱃속에서 태어나잖아요. 여자의 자궁이 자신의 고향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자한테 인정받으면 엄청 좋아해요. 여자의 인정을 못 받을 때는 막 그냥 좌절을 막 해버려요. 좌절을 진짜 막 해버려요. 그래서 집 안에서 남자를 인정해 주라고 하잖아요. 바깥에 나가면 힘 못 편다고. 남자라는 거죠. 여자가 생각할 때는 뭐 그냥 그렇게 뭐 그냥 남자가 그냥 든든하게 한결같은 모습을 있어야지. 왜 그러냐 하는데 그게 남자라는 거죠. 남자라는 거죠. 그래서 제 구독자 한 분은 그냥 결혼을 하기는 했는데 남편분이 너무 유아틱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좀 벗어나야 되는데 누구나 그런 기질이 있지만 강도가 있겠죠. 그죠? 이분은 조금 심해가지고 자신의 아내가 자신의 엄마 혹은 누나로 착각을 해가지고 자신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아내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자는 어떤 존재인가요? 남자한테 보호받고 싶고 그냥 사랑받고 싶은 존재인데 내가 남편을 보호해야 되고 엄마처럼 케어를 해야 되니까 스트레스 받겠죠. 그죠? 아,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아, 진짜 짜증나 죽겠다. 더 이상 남자같이 보이지 않고 남편처럼 보이지 않고 나를 힘들게 하는 존재, 그렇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의 그 특성을 잘 몰라서 그래요. 근데 그 남자분이 초기에 그랬다면은 초기에 그걸 좀 고쳐야 되는데, 고친다고 하더라도 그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너무 그게 고착화돼 가지고 이미 20년 30년을 살아봐 버렸기 때문에 그게 어렵다는 거죠. 고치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어떡하겠어요. 한 지붕 아래 두 가족으로 등을 돌리고 그냥 딴방을 쓰면서 그렇게 살지만은 또 그냥 부딪힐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더더욱 문제가 이렇게 더 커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두 사람이 함께 같이 상담을 받아야 될 지경에 이르렀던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여성분의 마음이 더 많이 다친 것 같아요. 이제 꼭꼭 닫혀진 거죠. 남자 입장에서 보면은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닌데 20년 30년 지나가지고 이제 와서 왜 더 냉랭해지냐 하지만, 여자는 그때까지 아이를 하나 낳고 둘 낳고 또 변하겠지 변하겠지 좋아지겠지 좋아지겠지 그러면서 참고 살았는 걸고, 남편은 뭐 내가 옛날이나 지금이나 얼추 비슷한데 갑자기 여자가 새삼스럽게 나한테 더 냉랭하게 대한다. 아, 별스럽다. 뭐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의 서로에 대한 심리를 잘 몰라서 그래요. 잘 몰라서 그러는데 잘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그냥 아들처럼 그렇게 내가 보살피면서 결혼 생활을 쭉 하다 보니까 이제 여성분이 지친 것 같아. 그래도 어쩌겠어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대부분 다른 분들도 속속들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누구나 힘든 부분이 많아요. 근데 남자들한테 얘기해 보세요. 그 유치원생들한테 얘기해 보세요. 자기들은 다 여자들 때문에 힘든다고 한다는 거죠. 그렇게 말을 해요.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잘 저축을 하셔야 되고, 그냥 나만의 시간, 내가 남편에게서 받은 그 스트레스를 이제 오랫동안 몇십 년 동안 했으니까 이제 내려놓으시고, 조금 힘들겠지만 노력해 보시고 내려놓으시고, 내가 좋아하는 거, 내 일, 내가 좋아하는 취미생활, 내 인간관계를 다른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결핍된 부분을 좀 채우셨으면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남자는 그냥 아이예요. 아이. 유치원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마음이 편하죠. 그죠? <laughs> 세상에 남자가 세상을 지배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세상을 지배하는 거는 저는 여자라고 생각합니다. 여자라고 생각하니까 이런 어떤 남자의 심리, 여자의 심리, 뭐 그런 성향들을 좀 일찍 어렸을 때부터 좀 배웠더라면은 더 슬기롭게 잘 해갈 수도 있을 텐데, 그죠? 모든 사실을 좀 알고 내가 많은 것을 깨달았을 때는 너무 시간이 너무 지나버렸다는 거죠. 안타깝게도, 그죠? 어쩌겠어요. 어쩌겠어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아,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나, 나만 이렇게 불행한 결혼 생활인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누구나 정도의 차이가 있지 완벽한 결혼 생활이란 그냥 저는 그냥 100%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은 몇 프로도 사실은 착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그 인간사 문제는 얼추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힘내시고요. <laughs> 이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은데 <clears throat> 보세요. 그냥 요양원에 가도 여자가 더 많아요. 그냥 양로원에 가도 여자들이 더 많아요. 여자의 생명력이 남자보다 훨씬 깊고 강하고 넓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속 넓고 깊고 강한 여성들이 조금 마음을 비우시고 조금 이해를 좀 더 하시도록 해보세요. 물론 말처럼 쉬운 건 아니지만 그걸 조금 또 생각하는 거랑 또 내 감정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랑은 조금 다르겠죠. 그죠? <clears throat> 그렇게 유치원 같은 그 아이 같은 남자를 또 좋아가지고 사랑하게 되고 그 사람을 에게 늘 외면당하고 상처 입더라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여자의 숙명, 그게 여성의 삶이라는 거죠. <laughs> 언제나 찾아오는 부두의 이별이 아쉬워 두 손을 꼭 잡았나. 눈앞에 바다를 핑계로 헤어지나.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보내주는 사람은 말이 없는데 떠나가는 남자가 무슨 말을 해. 배꺼동 소리도 울리지 마세요. 하루하루 바다만 바라보다 눈물 지으며 힘없이 돌아오네. 남자는 남자는 다 모두가 그렇게 다 아하 이별의 눈물 보이고 돌아서면 다 잊어버리는 남자는 다 그래. <laughs> 죄송합니다. 목이 잠겨가지고 이거보다 더 잘 부를 수 있는데 오랜만에 부르니까 이렇게 오랜만이 아니고 부르기는 처음 불러봐요. 자, <laughs> 오늘 실방은 남자의 모든 것에 대해서 그냥 그 유치원생인 그 남자의 모든 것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자, 구독자님 힘내시고요. 힘내시고, 아, 그냥 내 남편만 이렇게 문제가 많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걸 표현을 좀 더 하고 덜하고 포장을 잘하고 못하고 뭐 이 차이지만 그냥 여자의 속성이 다 비슷하듯이 남자의 속성도 다 비슷하다는 거죠. 그냥 아쉬움이 있다면은 그냥 너무 본인이 너무 완결, 그러니까 완전 무결하게 잘 이끌어 가다 보니까 남편이 나를 너무 믿어버린 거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너무 오뚜기처럼 내가 너무 잘해가지고 남편이 나를 믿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착각하고 있는 거죠. 아내를 자신의 엄마로, 누나로 그렇게 착각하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너무 믿어서 그런 행동이 나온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요? 응? 자, 힘내시고요. 자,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